스타크래프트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야! 와, 미쳤어. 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디아블로 투 리마스터를 간접적으로 플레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로 스타크래프트 투의 유즈맵을 통해서 디아블로 투를 플레이해볼텐데요. 스타크래프트 투 맵 에디터로 얼마나 완성도를 높게 구현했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용자 지정에서 아케이드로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The Curse of Tristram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디아블로2 베타 버전이 뜨게 되는데요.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완성도가 높을까 저도 되게 궁금한데 일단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Curse of Tristram. 일단은 Sorceress, 어, Sorceress, Amazon, Barbarian, Paladin, Necromancer, Assassin, Druid 이렇게 있는데 일단 캐릭터는 아마존 한번 해볼까요? 와, 대박. 대박인데? 오, 이거 뭐야? 레아 엄마 아니야? 디아블로 쓰리?
Evil in the wilderness.
디아블로 쓰리에서 가져왔네. 어, 아이템 창은 이렇게 생겼고요. 생명력과 마나가 이것 디아블로에서 가져온 것 같아요. 디아블로 쓰리에서. 그리고 이게 인벤토리, 그리고 캐릭터 경험치 올릴 수 있는 skill book. 와, 잘 만들었다. 어, 퀘스트 존재하고요. 이건 이제 파티원들 그 목록인 것 같아요. 그리고 타운 포탈, 어, 포탈까지 따로 준비돼 있고, 아, 어, 포탈이 이렇게 있고, 지금 내가 돈이 얼마나 있냐? 돈 빵원 있는데? 일단 마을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어, 그래픽은 일단 합격.
I shall purge this land of the shadow.
와, 잘 만들었다. 이게 스타크래프트 투로 만들었다고 좀 믿기 힘든데? 오! 뭐야 이거? 장화, 장화. 와, 잘 만들어. 아, 탭을 누르니까 이 미니맵이 생기네. 와, 스타크래프트 투로 이렇게 만들었다고? 와, 이거 만든 사람 대단한데? 뭐야, 얘네. 한 대 때렸더니 도망가. 아, 좀 허접하다, 이거는. 퀘스트 액트 원에서 Den of Evil을 찾으면 될 것 같죠? Den of Evil이 동굴인가? 어, 찾았다. Den of Evil.
I hear foul creatures about.
오, 야, 왜 이렇게 세? 일단 조무래기들을 좀 잡아야겠다. 오, 레벨업! 레벨업이 저를 살렸네요. 일단은 힘을 좀 올려야겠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점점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오, 안돼, 안돼.
맥튜브.
마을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와, 포탈 만든 거 보소. 이건 뭐야? 저 소방인가? 일단 상점에 아이템을 좀 판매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씨. 아니, 클릭이 안 돼. Yes! 나 아이템 팔고 싶어. 어, 알았다. 여기서 플러스를 누르고, 아, 이거구나. 여기서 에프이 지정.
I can't use this yet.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Ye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육십 골드로 허리띠 하나 사도록 할게요. 아, 디아투가 이런 식으로 remaster 나와도 좋겠다. 할만할 것 같은데. 아, 스킬 두 번째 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Use I can't, I can't use this yet.
뭐야? 전 스킬이 아닌가?
I can't use this yet.
Magic allow only working with a ball. 아, 활! 이건 활을 착용을 해야 되나 보다. 아씨, 잘못 키웠어. 어? 링? 실화니? 어, 마나가 늘어나고 life까지. 아, 이거 보니까 디아블로 포가 진짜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이게 진짜 디아블로 투를 약간 스타크래프트에서 이제 에디터로 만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새로운 느낌이 있는데요. 진짜 remaster, 디아블로 투 remaster가 진짜 나오든, 어, 디아블로 포가 나오든 이모탈이 나오든 뭐라도 하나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디아블로 포 나오면은 진짜 대박일 거야, 진짜 사람들. 와! 뭐야? 이렇게 세다고? 레벨업.
오, 힘들게 잡았다. 활 한번 차볼까? 오! 뭐야? 아, 몬스터 한 마리 남았습니다. 한 마리만 잡, 잡으면 퀘스트가 완료가 되네요. 아, 이 키가 있어야 되네. 어, 뭐야, 씨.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아, 아까 전에 이에스씨 눌러가지고, 씨. 처음부터 다시 하잖아. 그래도 이게 되게 좋은 게 로드 세이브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건 좋네요. 와, 근데 진짜 스타크래프트 에디터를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을 했을까요? 이렇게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첫 번째, 아카라와 대화를 하라고 하네요. 포탈을 타고 마을로 이동해볼게요. Den of Evil, your 뭐라고 하는데.
맥튜브.
아, 스킬 포인트 하나 더 주나? 어, 스킬 포인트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퀘스트가 이렇게 열리게 되네요. 와, 블루드. 와, 맵이 바뀌었어 또. 와, 이 포탈까지 생겼습니다 이제. 와, 이렇게 잘 만들었다고? 일로와, 일로와. 와, 완벽하다 진짜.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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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 찌르기, 찌르기, 찌르기.
왜 이러는 걸까요?
와, 여기서 약간 보완해가지고 디아블로 투 리마스터 만들어도 대박 날 것 같은데요. 와, 번개. 이야, 미쳤는데 진짜. 와, 소름 돋았다 지금. 보스 잡으러 갑니다. 보스 잡으러. 다 무시해. 밑으로 달린다. 번개. 와, 콜드 플레인. 어, 이 콜드 플레인에서 이 보스가 등장하는 것 같죠? 오, 어두워졌어. 와, 씨, 지렸어. 와, 두 번째 얘인가 보다. 와, 뭐야, 악사야? 얘 그 워크래프트 아닌가? 워크래프트의 그 활 쏘는 사람? 아, 정확히 몰라가지고, 워크래프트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야! 와, 미쳤어. 아닌데? 도망간 것 같... 어, 있다, 있다. 와. 와, 안돼, 안돼, 안돼. 위험했다, 씨.
와, 미쳤는데 진짜. 와, 진짜 재밌다. 아, 제가 기대했던 거보다 그래픽이 훨씬 좋아요. 이게 스킬 같은 거를 더 배우고 나면 진짜 화려할 것 같은데, 어, 예전에 디아블로 투를 재밌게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어, 꼭 한 번 정도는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모든 막은 다 하긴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오늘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방법은 스타크래프트 투에서 아케이드 더 커즈 오브 트리스트럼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디아블로 투 리마스터를 약간 간접적으로 플레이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번개!